첫 번째, 비행기 내릴 때 인사입니다. 비행기 내릴 때 승무원한테 Thank you, have a good day 이 한마디만 해도 진짜 기분 좋게 그리고 자신감 있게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첫 영어는 인사부터 시작해 봅시다. 두 번째입니다. 입국 심사. 우리가 입국 심사할 때 겁낼 필요 없어요. 질문은 뻔해요. 너의 방문 목적이 뭐니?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이라고 물어보면 간단하게 말하세요. Travel. Just for vacation. 막 길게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자신 있게 천천히 말하면 됩니다. 혹시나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오늘 이 두 단어만 기억하세요. Purpose, visit. 그리고 나중에 이게 들린다면 아, 왜 왔냐고 묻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준비한 대답 for travel, for vacation. 긴장하지 마세요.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세 번째, 수화물 찾기입니다. 입국 심사가 끝나고 나면 수화물을 찾아야죠. 그런데 어딘지 잘 모르겠다. 그럴 땐 직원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딱 이렇게 물어보세요. 실례합니다. 제가 어디서 수화물을 찾을 수 있나요? Excuse me, where can I find the baggage claim? 이 문장 하나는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조금 길다 싶으면요. 수화물 찾는 곳이 어디예요? Where is the baggage claim? 이렇게 말해도 충분하고요. 그것도 어렵다. 그때는 바디랭귀지입니다. 캐리어를 끄는 동작이랑 baggage claim 이렇게만 말해보세요. 그런 상황에선요. 말보단 표정 그리고 몸짓이 더 잘 통합니다. 걱정 마세요. 다 됩니다.
You can do it.
네 번째, 출구 찾기입니다. 수화물을 찾고 나면 공항 출구로 가야죠. 그런데 출구가 안 보인다. 그럴 땐 딱 이렇게 물어보세요. 출구가 어디죠? Where is the exit? 이 한 문장으로 끝납니다. 간단하게 또박또박 이렇게 말하면 다 알아들어요. 그래도 자신 없으면 그냥 exit 하면서 손가락으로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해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 영어를 잘하지 않아도 영어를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면 정말 친절하게 도와줍니다.
You can do it.
다섯 번째, 분실물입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비행기에 소지품을 두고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No way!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공항 직원이나 승무원이 나올 때 딱 이렇게 말해보세요. 제가 비행기에 여권을 놔두고 왔는데 도와줄 수 있나요? I left my passport on the plane. Can you help me? 이렇게요. 어렵다 싶으면요. 바디랭귀지 섞어서 말해도 됩니다. 그냥 my passport, plane 그리고 나서 please help me 이렇게 말해도 충분히 도와줍니다. passport 말고도 bag, phone 이런 내가 두고 온 물건 말하면 되겠죠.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비행기 바로 안 떠납니다. 청소하고 준비한다고 한참은 그대로 있어요.